안녕하세요, 서프라이즈의 공명입니다.
하나, 둘, 셋.
오늘 제가 빙그레 바나나맛 우유 광고 촬영 때문에 이 현장에 왔습니다. 제 머리가 많이 바뀌어 있죠? 이건 다 가짜입니다. 어리버리한 신인 인턴, 인턴 삼 개월째인 어, 회사원을 좀 이렇게 컨셉으로 해서 막 복사기를 하다가 정말 인턴 생활이 힘들고 뭐 선배님, 선배님들의 이런 뭐 잔심부름 이런 것들에 고된 하루에 이제 바나나 우유를 좀 먹는 그런 컨셉이었습니다. 그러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어, 저는 또 이제 본연의 모습 배우로서 어, 이제 딴따라를 통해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될 텐데, 딴따라 지금 방, 방송 중이, 방송 중이니까 어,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카일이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딴따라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